대구 문화랜드마크는 물론 한국을 대표하는 세계적인 문화명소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이제 대구는 우리나라 고대와 근현대 역사 문화 예술품을 모두 품은 도시가 됐다. 일약 대한민국 역사 문화 전세대를 아우르는 명품 문화 예술 도시가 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대구 간송미술관 개관의 큰 의미는 근대와 현대 예술 기반이 튼튼한 대구가 국가 유산의 정수를 품었다는 점이다.
대구는 굉장히 역사적인 공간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뭐 삼일 운동의 발상지이기도 하고 또 이제 근대 미술에 이제 굉장히 오랜 역사가 있는 곳이기도 하고.
간송미술관이 대구로 낙점한 것은 대구 경북이 민족사의 중추적 역할을 해온 역사적 공간이기 때문이다. 이는 일제강점기 일본으로 유출되는 서화, 도자기, 불상, 석조물, 서적 등의 수집에 온 힘을 쏟은 간송 전형필의 문화보국 정신과도 부합한다. 대구 간송미술관에는 대한민국 정체성의 뿌리인 한글의 창제 원리가 담긴 훈민정음 해례본이 보관된다. 세계기록유산인 훈민정음 해례본은 영국 대영박물관이 소장하고 있는 고대 이집트 문자의 정수 로제타석에 비견되는 우리나라 최고의 국가유산이다.
개관을 기념해서 훈민정음 해례본을 단독 전시실에 마련했습니다. 제목은 훈민정음 해례본 소리로 지은 집이고요. 현대의 예술적이고 또 현대적, 현대적인 방식으로 재해석하고자 소리로 말 그대로 지은 집을 선보입니다. 그 대구 경북 시민 그리고 한글 유관자가 훈민정음 해례본을 낭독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소리로 또 시각적인 인터뷰 아카이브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대구 간송미술관에는 조선시대 최고 걸작으로 손꼽히는 신윤복의 미인도도 소장됐다. 파리 루브르박물관에 모나리자가 있다면 대구 간송미술관에는 미인도가 있다고 자랑할 만하다. 이외에도 간송이 수집한 수많은 보물을 대구가 간수하게 됐다.
대구간송미술관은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건물로 지어졌다. 지난 이천십육 년 대구시와 간송미술문화재단이 미술관 건립을 위해 총 사업비 사백사십육억 원을 들여 이천이십이 년 이월 착공해 올해 사월 준공했다. 대구시와 간송미술문화재단은 개관 전시의 표제, 세상 함께 보배 삼아처럼 전 국민과 세계인이 우리 문화유산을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주길 기대한다.